2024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하나은행 K리그1 2024 7라운드 수원FC와 대전 하나시티즌의 시즌 첫 번째 맞대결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임경진입니다. 김동완 해설위원 함께 자리했습니다. 몬레알이 성큼성큼 뛰어가고 있습니다.
자,
안데르손 흔들면서 안데르손 한 번 더 잡고 안데르손 안데르손.
바로 가나요? 자, 지금은
자, 흘러나온 볼을 빠르게 따라가서 다시 한번 수원FC가 볼을 잡습니다. 안쪽으로 한 번 더 밀어줍니다. 측면으로 페널티 에리어 왼쪽으로 나와 있는 안데르손 크로스 올라갑니다. 뒤쪽에서 김주엽 헤더까지 이어갔는데 벗어났습니다.
자, 이거 빠르게 갈 필요가 있는데요.
자, 안데르손이 동료를 확인한 다음에 스루패스 찔러줍니다.
자, 좋아요. 전 걸렸어, 걸렸어요.
그대로 한번 잡아놓고 슛!
자, 들어갔어요. 이재원.
이재원 선제골! 수원FC가 홈에서 선제골을 만들면서 후반전을 시작합니다.
자,
1대0입니다. 선제골을 수원FC가 먼저 만들어냅니다. 뒤쪽으로 빠져나오면서 다시 서로가 정비를 합니다. 오, 적극적으로 압박을 합니다.
안데르손 압박.
압박을 합니다. 안데르손. 오.
저런 게, 예.
단독 압박에 들어갔거든요. 193cm의 음나파가 저 최전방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윤빛가람이 달려오면서 끊어내고 오른쪽으로 안데르손에게 봅니다.
아이, 좋아요.
자, 안데르손 좁혀 들어갑니다. 안데르손! 이창근의 세이브!
자,
안데르손의 오른발 아주 낮게 깔아서 반대쪽을 잘 봤는데요. 막아내는 이창근입니다. 높이의 경쟁력이 상당해졌습니다. 다시 올라갑니다. 자, 반대쪽에서 슛!
오우.
반대쪽으로 다시 한번 그대로 지나쳐버립니다.
이 다 지나갔어요.
네.
뭐 수비 능력은 분명히 있는 선수니까요.
살짝 뛰어서 자, 음나파를 봅니다. 반대쪽에서 레안드로!
자, 자, 오.
자, 잡아내는 안준수입니다.
자, 이거는 뭐 두 선수가 넘어져 있는데
네. 레안드로 선수도
파울을 좀 주장해보는 이 대전 입장이고요. 골대에 조금 충돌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요.
김인균. 자, 김인균의 왼발 크로스 올라갑니다.
자, 우와!
음나파 골대!
우와, 지금
음나파의 가공할 만한 높이의 헤더. 하지만 골대를 맞고 튀어나옵니다. 자, 이번엔 다시 아론이 올려줍니다. 다시 슛! 반대쪽.
자, 또 김인균.
계속해서 파상공세 펼치고 있는 대전입니다. 김인균!
오, 김인균의 스피드, 김인균의 크로스.
네,
그러면서 음나파까지 살아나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끝까지 따라가서 넘어지면서 볼 빼냅니다. 이재원입니다.
자, 파울 아니에요.
자, 이재원 페널티 안쪽 밀어주면서 안데르손 맞으면서 cutback 잡아, 다시 뒤에 잡아놓고 슛!
자, 걸렸어요. 걸렸어요. 자, 이거 다 지나가네요. 자, 아우.
옆그물을 때립니다. 이제 뭐 쓸 카드는 다 활용이 됐고 여기서 선수들이 해줘야 되는데요. 찔러주면서 이준섭이 들어갑니다.
자, 좋은 패스인데.
네. 빠르게 다가와서 수비를 펼쳤던 대전.
자, 지금은 이준석의 파울이 선언됐어요. 어쨌든 소유권을 유지하려고 했던 것이 상대에게 방해를 입혔습니다.
추가골을 노리는 그런 상황인데요. 자, 안데르손 찔러줍니다.
자, 지동원인데요.
지동원!
자,
이것도 두고 맙니다. 두고 맙니다. 추가골이 나오지 않고 있는 수원FC. 임유석에게 연결. 임유석. 자, 왼쪽으로 돌아가는 동료가 있는데요. 자, 직접 왼발 벗어납니다.
왼발이죠.
벗어납니다. 임유석의 왼발 오른쪽 포스트 쪽으로 꺾어서 때려봤는데 살짝 벗어납니다. 슛은 아닙니다만 계속해서 시간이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다.
주심이 휘슬을 지금, 네, 그렇죠.
네, 주심의 휘슬이 이렇게 울리면서 시즌 2승째를 가져가는 팀은 홈팀 수원FC입니다.
아, 양팀 다 모두 어려운 처지에 놓여 있었는데 먼저 이 웃을 수 있는 쪽은 수원FC가 됐습니다.
네.